내 생일에 온 걸 환영해. 안녕, 내 이름은 이가온. 오늘 돌잔치의 주인공이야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에 태어나 이제 막 한 살이 됐어. 여기 이 아기는 나 아니고 우리 엄마 그리고 우리 아빠야. 엄마랑 아빠를 합쳐서 내가 되었어. 차은우 같은 눈, 강동원 같은 코, 송중기 같은 입술을 가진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일 귀여운 존재인 건 사실이야. 내가 우리 엄마 아빠의 복덩이라서 그런 걸까? 나는 태어나서부터 굉장히 중대한 일을 하고 있어. 무슨 일을 하냐고? 엄마가 주는 밥을 먹어.
Nope.
걷는 연습도 꾸준히 하고 있지만 이것저것 다 타보니까 확실히 자차가 편하더라고. 아, 하지만 가장 좋아하는 차는 바로 우리 아빠 차야.
언니 일로 오세요.
문화센터에 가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있어. 어떤 모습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? 이번에 물놀이도 해보고 캠핑도 해봤지만 나는 아빠랑 노는 게 제일 좋아. 아빠도 나랑 노는 걸 제일 좋아할걸? 물론 공부도 열심히 하고 힘도 넘쳐나고 있어. 아무튼 이렇게 바쁘게 지내다 보니 백 일을 지나 벌써 돌이 되었네. 바쁜 와중에도 내 첫 번째 생일을 축하해주러 와줘서 너무 고마워. 귀여운 나, 이가온을 잔뜩 보고 언제나 행복하길 바래. 그럼 모두 안녕.